안녕하세요, 초빈입니다. 후지개님 안녕하세요. 당근님도 안녕하세요. 푸우야 안녕. 응, 이쁘지? 어? 왜 그래, 푸우야? 응? 왜 그래? 푸우야 왜 그래? 아볼카지? 나 안 속으니까 빨리 한, 한국어 타자로 대화하자. 네? 왜요? 일단 볼게요.
뉴스 속보입니다. 지금 전 세계에 이모티콘 바이러스가 퍼졌다고 합니다. 하늘에서 떨어지는 이모티콘을 삼 초간 보면 감염되니 감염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
그래서 푸우는 감염됐다는 소리인가요? 감염된 게 맞는 것 같아요. 무서워요. 미니님 그거 감염되는 것 같아요. 눈 감으세요. 빨리요. 미니님도 감염되셨네. 안 돼요, 당근님. 그러게요, 후지개님. 그렇다면 후지개님 아니면 제가 면역체라는 말인가요? 네. 응? 뭐지? 삼 초 동안 봤는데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네요. 그럼 제가 면역체인가요? 네, 알겠습니다. 피를 보냈어요. 어떻게 하면 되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됐나? 다행이다. 실시간 꺼요.